안녕하세요, 사르나이에요. 요즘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목욕탕도 못 가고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따뜻한 물에 몸을 녹이는 것이 정말 힐링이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모로 아쉬운 시점에서 집에서라도 간편하게 향기로 힐링하기 위해 향이 좋은 바디 필링젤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일명 줌마 필링젤이라고 불리우는 샤카트 필링젤을 소개할게요. 샤카트는 과대포장을 줄이면서 가격에서 거품을 뺀 가성비 브랜드예요. 아름답고 평온한 피부를 위해 탄생한 샤카트. 히브리어로 고요하다, 평온하다를 뜻하고 평화를 의미하는 샬롬과 같은 어원을 사용한다고 해요. 이름에서부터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또한 미혼모분들을 공식 후원하는 브랜드로 보다 따뜻한 마음이 드는 정말 제대로 마음이 힐링이 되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어요. 샤카트에서 가장 유명한 연관 검색어로도 만날 수 있는 건 face and body 필링젤이에요. 310ml의 대용량의 가격은 14,000원으로 정말 혜자 아닌가요? 향도 10가지의 향으로 취향에 따라 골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오늘 오이랑 레몬 버베나 향을 소개하려고 해요. 제 취향을 아시겠어요? 저는 바디 제품은 뭔가 산뜻한 향을 좋아해요. 예전부터 오이 비누를 좋아했던 탓에 오이를 골랐는데 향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매일 필링젤을 사용하고 싶을 지경이에요. 샤카트 필링젤은 홈쇼핑 완판템으로 김지혜 필링젤로도 유명하더라고요. 홈쇼핑 여왕 김지혜님의 이름이 붙어있는 건 다 써보고 싶더니 이렇게 겹치는 거 하나 발견했어요. 말캉한 젤 제형으로 얼굴은 물론 몸에 동시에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용량도 넉넉해서 진짜 퍽퍽 써도 줄지 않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바디 각질 케어도 꼭 해주는 편이에요. 특히 팔꿈치, 종아리, 발꿈치처럼 각질이 잘 생기기 쉬운 부분은 더 꼼꼼히 관리하는데요. 집에서 편하게 관리를 해줄 수 있고 젤 타입이다 보니까 자극이 적어서 좋더라고요. 실제 각질에만 반응하는 제품으로 각질이나 유분이 있어야 밀리는 제품이에요. 각질과 유분이 없는 곳에서는 밀리지 않아요. 젖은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샤워하다가 자연스럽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피부에 적당량을 얇게 펴발라준 후 30초 정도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손이나 때타올로 부드럽게 마사지 후 미온수로 씻어냅니다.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해주고 나면 뽀득뽀득하지만 촉촉한 마무리감의 피부를 만날 수 있어요. 각질 제거를 하고 나면 건조할 수 있는데 이건 정말 촉촉해요. 무엇보다 젖은 피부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보다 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향이 은근히 남는 게 좋더라고요. 레몬 버베나 향의 바디워시를 사용하고 있는데 레몬 버베나 향의 샤카트 필링젤을 함께 사용해주니 시너지 효과가 나서 향 지속력도 좋았고요. 보다 상쾌하고 개운한 느낌을 원하는 날은 오이 필링젤을 사용하는데 어떤 게 더 좋아? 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둘 다 제 마음에 쏙 드는 향이에요. 얼굴과 전신에 사용이 가능한 대용량의 샤카트 필링젤.
집에서 간편하게 각질 제거가 가능해서 정말 좋았고 가격은 물론이고 브랜드 이념까지 알면 알수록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저자극이면서 전신에 다 사용할 수 있는 필링젤을 찾으신다면 샤카트 필링젤 추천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빠이빠이!